안녕하세요. 성군의 나르샤 TV 9월 27일 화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장이 오후에 밀리는 분위기였죠. 그런데 다행히도 영국 파운드와 관련한 이슈와 함께 시장이 돌려주면서 정말 오랜만에 플러스로 마감을 한 이런 시장이었습니다. 지금 우선 미선물 분위기는 나쁘지 않은 이런 상황인데 내일 또 어떻게 끝나는지, 우리 시장에 어떻게 반영이 되는지 지금은 시황 꼭 잘 체크하면서 매매 잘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처음 보시는 종목은 코닉 오토메이션이고요. 자, 요때 이제 저항이었었던 자리 지지되면서 21선 지지받고 한번 반등을 주나 봤었던 종목인데 음봉으로 내려놓고 어제 또 36일선까지 깨는, 자, 그러나 거래량을 보세요. 어제 거래 없이 훅 내려놓고 오늘 또 강하게 반등을 하는 또 상한가로 잘 마감을 한 이런 종목들, 내려온 만큼 강하게 다시 올려주는 종목들 잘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그 외 로봇주들 움직임 보시면 뭐 해성티피씨 아래서부터 거래 보면서 올라왔었던 그런 종목이고요. 어제 또 306일선 깨고 여기 36일선 이런 7,000원 중반에서 좀 반등을 기다리는 이런 상황이었는데 오늘 거래가 늘면서 바로 306 회복하고 올라와 줬고요. 자, 이제 9,000원 돌파하고 올라서야 이런 또 10,000원, 10,500원 앞에 있는 이런 고점 도전할 수 있기 때문에 해성티피씨 꼭 잘 관심 갖고 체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뭐 시장 밀려도 정말 잘 올라가고 있고요. 뭐 올라간다기보다 정말 잘 지켜주고 있죠. 밀리지 않고 자리 잘 지켜주면서 오늘도 3.4% 고점으로 잘 쓰고 있는 이런 종목들. 그리고 에스티큐브도, 자, 에스티큐브는 제가 로봇주이기도 하고 바이오 관련해서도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봇주들 움직임이 있을 때 같이 체크를 하고 있는데 지금 에스티큐브 올라가는 재료는 지금 11월 면역항암학회에서 지금 임상 일상 중간 결과 발표하는 그런 예정된 뉴스와 함께 지금 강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요때 이제 크게 이 종목 밀렸을 때도 이때 반등할 때 그 재료와 함께 말씀을 드렸었고, 앞서 고점 자리에서 지수 밀릴 때 내려왔다가 지금 어제도 우리 관심 종목으로 봤었던 종목이고요. 자, 여기 체크된 25,000원 요 가격을 강하게 돌파하면서 17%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면서 시간에서도 조금 움직임이 보여지는데, 자, 여기서 더 치고 나가는지 계속 관심 갖고 봐야 되는 종목이고요. 자, 인탑스도 이때 이제 거래 터지면서부터 아래 306 자리부터 왔었고 앞서 고점 맞고 내려왔다가 오늘 6.4% 다시 좀 중요한 위치에서 반등 주는 이런 종목들 다시 한번 올라오는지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에스피지 같은 경우는 이때 이제 저항이었었던 이런 가격대에서 19,000원 이탈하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 장중에 살짝 내려오긴 했지만 종가로 잘 살려놓으면서, 자, 이런 종가 19,000원 이탈하지 않고 방향 돌려주는지도 봐야 되는 종목이고요. 자, 유일로보틱스는 이게 우선 36일선은 이탈했지만 뭐 지수가 이렇게 밀리는데 얘 별 수 있나요?
다만 크게 밀리질 않고 있어요. 저는 오히려 내려와서 한 61선 이런 자리 한 27,000원, 8,000원 요때 이제 저점이었었던 자리 한 좀 내려와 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오히려 밀리지 않고 있는 이런 종목인데 계속 좀 위치 체크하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두산 로보틱스 관련해서 지금 강하게 최근에 올라왔었죠. 306 맞고 내려와서 오늘 도지로 보여주고 있는데 두산 우선주 같은 경우에도 306 맞고 내려와서 어제 이제 36일선에서 도지로 보여주더니 오늘 장중에 아침에 일찌감치 VI 걸렸다가 다시 한번 이런 481선 넘지 못하고 종가로 3% 정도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이 종목들 계속 관심 갖고 보시면서 두산 우선주가 장중에 빠르게 움직이는 하는데 좀 뭐 듬직하게 보시는 분들은 두산 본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306 자리 어제 거래 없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내려올 때 거래량 끼 있는 종목들이 거래량과 함께 같이 보셔야 됩니다. 뭐 10%, 15% 밀렸다라고 해서 아 이제 보면 안 돼 이런 것이 아니라 그러기 위한 물량이 어느 정도 들어왔는지 이렇게 체크를 하셔야 되고요. SJM홀딩스도 306 자리 481선 있는 자리까지 다시 한번 내려왔다가 자, 여기 우리 아래서부터 돌파할 때부터 체크했었던 종목, 자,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강하게 반등 주면서 대량 거래와 함께 17% 상승을 했고요. 얘가 또 시간 외에서 거의 또 상한가까지는 아니었고요. 좀 고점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 아마 요때 몸통보다도 위에서 시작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 움직임 체크하면서 보시고 또 이 종목도 워낙 또 장중에 올라올 때 윗꼬리가 긴 종목이라는 거 그런 부분 잘 체크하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앱클론도 이때 이제 306 자리에서부터 거래 늘면서 체크했었던 종목이고요. 자, 이 종목도 최근에 지수 밀리는 거에 비해서 우리가 보는 306 자리 계속 아래꼬리 달면서 지켜주면서 오늘 11% 상승합니다. 이런 자리에서 다시 돌려주는지도 봐야 되는 종목이고요. 지금 오픈 엣지테크라고 이제 어제 상장한 종목이고 어제 뭐 장중에 상한가까지 갔다가 아래꼬리를 단 종목인데 오늘 상한가로 마감을 했습니다. 지금 ARM 관련한 종목으로 주목받으면서 오늘 상한가 마감을 했고요. 그러면 그동안 우리가 봤었던 종목들 넥스트칩 같은 경우에도 오늘 아래꼬리 달고 이렇게 또 체크해 놓은 12,500원 이런 가격대에서 아래꼬리 달고 지금 보합에 마감을 했고요. 자, 가온칩스가 근데 오늘 좀 밀렸어요. 근데 거래는 많지 않아요. 거래 많지 않고 장중에 한 10% 넘게까지 내려오면서 이게 5일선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분봉 보시면 막판에 살짝 고개를 돌려놓고 지금 아래꼬리 달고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개미들 털고 올라가기 위해서인지 그런 ARM 관련한 종목들 아직도 일정이 있고 하기 때문에 계속 관심 갖고 잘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바닥에서 거래 나오는 이런 움직임이 있는 종목들, 어제도 이제 비투엔 같은 경우에도 윗골이 있었던 움직임이었는데 오늘도 장중에 한번 다시 한번 거래가 늘면서 슈팅 주고 지금 14.7%, 이 121선 몸통 딱 장악하고 마감을 해주면 정말 좋은데, 자, 내일 움직임도 여기서 돌파하고 더 우상향하는지 한번 또 체크를 해봐야 되고요. 또 올라온다 하더라도 이런 앞선 고점 체크하면서 움직임 또 이렇게 내려오는 241선 이런 저항이 될 수 있으니까 만약에 상승한다 하더라도 그런 부분 체크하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바닥에서 거래 나오면서 끼있게 움직이는 종목 어제 같이 봤었던 파멥신, 자, 파멥신도 지금 바닥에서 계속 거래 나오면서 양봉으로 한 번씩 올려놓고 또 거래 없이 음봉으로 눌러놓고 그런 움직임에서 오늘 다시 또 거래가 늘면서 9.2%에도 이런 121선 돌파하는지 여부 잘 체크하면서 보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케어랩스 같은 경우에 계속 지금 우상향하면서 잘 올라가고 있고요. 얘도 이제 121선 돌파 여부 내일 잘 체크해야 되는 종목. 자, 골드앤에스 여기 아래에서 이제 거래와 함께 한번 보자라고 했다가 상한가 갔었고, 이 종목 지금 36일선에서 방향 돌려주면서 관심 종목으로 보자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6.6% 상승하면서 거래는 늘지 않습니다. 이러면서 다시 한번 좀 우상향하고 이런 앞서 고점에 있었던 4,000원 이런 자리까지 또 올라오는지 돌파하는지 움직임 체크해 봐야 되는 종목이고요. 자, 카나리아 바이오가 오늘도 갭으로 뜨면서 또 상승을 해주는, 또 거래가 터지면서 올라왔고요. 윗꼬리가 있긴 했지만 상승을 하는데, 자, 오늘 세종메디칼, 어제 카나리아 바이오엠이 이제 인수 관련해서 세종메디칼도 강하게 올라왔었던 종목이고요. 역시나 또 306 이런 또 5,000원에 또 이런 장기 이평선 저항 자리에서 윗꼬리 만들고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30분봉 보시면 어제 이런 자리 올라와서 밀리지 않고 올라갔는데 이런 4,700원 3분봉 보시면 이때 이제 지켜주는 자리에서 4,600원, 700원 이런 자리에서 5,000원 넘는 요때 좀 운 좋게 살짝 들어갔다가 나왔었던 이런 종목인데요. 우선 저항 자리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거 돌파 여부 보셔야 되고, 우선은 까나리아 바이오 움직임과 함께 좀 같이 따라가는 종목이니까 그런 부분 참고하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지니틱스 같은 경우에는 뭐 워낙 점상으로 올라간 종목이고요. 이거 뭐 AB프로바이오가 지분 370억에 인수하는 이런 이슈와 함께 또 이제 점상으로 간 종목인데, 뭐 이런 차트에서 이렇게 올라가 버리면 어떻게 할 수가 없죠. 다만 서울전자통신 이 종목은 이때 이제 거래 나올 때 306 터치하는 움직임에서 관심 종목에 두고 봤었던 종목이고요. 쭉 내려오더니 오늘 또 관련한 지니틱스 관련해서 움직임이 나오는데, 자, 항상 말씀드리는 이런 물량 조절해야 되는 자리 306 자리, 이때도 지금 오늘도 그 자리까지만 탁 윗꼬리 찍고 내려와서 마감을 했습니다. 물론 이 자리를 돌파할 수도 있기는 한데 아래에서 또 이제 매수가 되었던 상황이라면 항상 물량 조절 고민하시는 부분 꼭 말씀드리고 있고요. 자, 이제 한창, 어제 한창과 한창바이오텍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한창이 9% 상승하면서 481선 올라오고요. 자, 여기 앞에 있는 이런 고점 자리 또 치고 올라가는지도 관심 갖고 봐야 되고, 말씀드렸던 한창 바이오텍은 지금 아래 고점에서 지금 자리를 잘 지켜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수 대비해서 지금 시장 잘 버텨주고 지금 시장 지수 움직임 대비해서 잘 버텨주고 있는 이런 종목 21선 돌파하면서 한번 움직임이 나오는지 계속 관심 갖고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미래나노텍도 이렇게 체크해 놓은 자리에서 오늘 12.5% 상승하면서 방향 돌려주는지, 금양도 오늘 아래꼬리 달고 자리를 또 이제 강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움직임 이런 리튬 관련한 종목들 계속 잘 체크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폐배터리 관련해서 지금 계속 또 한동안 또 지수 밀리는데 내려왔었던 새빗캠 같은 경우에 오늘 거래가 살짝 늘면서 13.8%. 자, 이런 종목들이 이제 방향 돌려주는지 같이 봐야 되는 게 성일하이텍이죠. 성일하이텍도 어제 21선 깨고 훅 내려왔는데 오늘 다시 올라오면서 지금 8.9%. 그래서 이런 종목들 또 시장 중심이었었던 종목들 잘 체크해서 보시도록 하고요. <clears throat> 자, 어제도 관심이었었던 481선과 241선 이런 또 단기 이런 박스 안에서 움직임이다라고 말씀드렸었던 에이프로 오늘도 5% 상승. 자, 이런 481선 돌파 여부와 함께 좀 강하게 올라오는지 체크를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포르쉐 관련해서 일정이 거의 다 다가왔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코리아에프티 같은 경우에도 오늘 거래가 늘면서도 좀 윗꼬리가 많이 생기는 이런 상황이죠. 아래에서 매수됐었던 지금 고점에서 매도가 좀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중에 또 올라간다고 따라갔다가는 내가 이 윗꼬리의 주인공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 참고하시면서 장중에 이렇게 올라갔다가 훅 던져버리거든요. 그런 부분 잘 체크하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뭐 예선테크 이런 1,800원 241선 자리에서 밀리지는 않고 있는데 여기서 뭐 어떻게 더 치고 갈 수 있을지 이런 거는 또 어차피 또 수급 따라서 우선은 코리아에프티 움직임이 조금 빠르긴 한데 예선테크도 슬금슬금 올라오고 있는 이런 자리고요. 오늘 또 바닥에서 뜬금없이 포르쉐 관련한 종목으로 육일씨엔에스가 강하게 치고 올라오는 이런 움직임이 보여줬습니다. 얘도 뭐 차트 보시면 워낙 움직임이 그닥 또 양호한 종목은 아닙니다. 그런 부분 참고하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성호전자 같은 경우가 오히려 좀 차트가 움직임이 나쁘진 않아요. 이런 좀 지수 대비해서 또 이런 저항이었었던 요때도 계속 저항이었었던 306 이런 자리를 지금 돌파하고 지금 같은 때 또 올라가고 있는 이런 종목인데, 움직임 한번 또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306 3기도 지금 306 자리 다시 올라오긴 했는데 요 종목도 지금 포르쉐가 아니어도 3기는 움직임이 조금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기차 움직임과 함께 또 이제 방향이 또 위로 잡을 수 있을지 아니면 또 포르쉐 관련해서 또 관련 종목으로 주목을 받았기 때문에 또 재료 소멸로 내려올지 그런 부분 잘 참고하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이제 태경비케이 같이 아까도 말씀드렸던 또 이렇게 끼 있었던 종목들 어제 음봉으로 내려오긴 했지만 바로 회복해주는 종목들 계속 관심 갖고 잘 보셔야 됩니다. 동국산업도 정말 안 밀리죠. 지금 지난주에 강하게 한번 슈팅 준 이후에 어제 지수 밀리는데도 아래꼬리 달면서 자리 잘 버텨주고 있는 이런 종목들, 이 종목도 요때 고점 가격 종가로는 버텨주고 있는데 지금 11선 이런 자리 지켜주면서 올라가고 있고요. 또 이렇게 단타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체크해 봐야 될 이런 종목이고요. 자, 아가방 컴퍼니가 오늘 306 자리 부근에서 아침에 한번 좀 올라오는 듯 돌파하는 듯 싶다가 쭉 내려왔고요. 오늘 대량 거래가 터지면서 음봉으로 쭉 내려왔습니다. 마이너스 7.7% 우리가 여기 지켜주던 이런 36일선까지 깨고 내려오는 이런 움직임, 거래가 이렇게 터지면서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우선은 좀 뭐 단기 바로 올라오기는 쉽지 않을 거다라고 보여지긴 하는데, 시장 끝나고 나서 또 이제 윤석열 대통령의 뭐 이제 저출산 이런 관련한 또 뉴스들이 슬금슬금 나오고 있어서 뭐 내일 바로 다시 들어가고 이런 부분이 쉬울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종목 움직임을 체크하시되 또 이제 물량 조절하면서 비중 조절하면서 꼭 봐야 되는 이런 섹터입니다. 왜냐하면 유엔젤 같은 경우에도 여기 때 지금 올라왔었던 게 저출산 관련한 움직임으로 있었고, 오늘도 얘가 24% 넘게 장중에 한번 슈팅을 주고 그대로 윗꼬리 남겨놓고 내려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관련한 종목들 움직임 보실 때 잘 체크하면서 보셔야 되는 부분. 그다음에 제주은행도 오늘 10,000원 이렇게 돌파하면서 좀 올라가는가 싶더니 아까 이제 지수 움직임 말씀드렸지만 지수 막판에 상승을 하면서 바로 꽂아버리죠. 그래서 좀 이런 10,000원, 9,900원, 10,000원 지켜주면서 지수 밀리면 얘도 더 올라갈 수 있는 이런 분위기를 만드는가 싶더니 지수 움직임에 따라서 바로 내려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정말 쉽지 않은 이런 지금 움직임이기 때문에 정말 이거는 단타 잘 하시는 분들 아니면 시황 계속 좀 체크하면서 지수 움직임 보시는 분 아니면 접근하기 정말 어려운 종목이다 말씀드리고요. 자, 국전약품 어제도 자리 잘 만들어 놓고 이런 10,400원 돌파를 관심으로 보고 있었던 종목인데 오늘 장중에 이제 아침에 10,000원 부근에서 얘가 점심때 한번 훅 던져버렸어요. 오늘 계속 이제 10,000원 부근에서 잘 버티면서 좀 오늘 오후에 지수라도 돌려주면 좀 치고 올라가겠다 싶었었던 이런 자리에서 한 번에 확 던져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여기 <laughs> 빠져버릴 때 이런 9,800원까지 막 내려오길래 그냥 바로 우선 일부 잘라버리고 내려와서 9,000원 이런 자리 지지해주면서 9,100원 이런 가격대에서는 좀 지켜주고 있어서 살짝 조금 아까 아침에 던져버린 물량 매수해서 다시 9,500원 이런 가격 올 때 단가 좀 낮춰놓고 우선은 조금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개미 털기인지 아니면은 정말 또 다시 한번 내려와서 이런 또 8,500원 이런 자리까지 또 내려올지 어떨지 내일 이후 움직임 계속 좀 체크를 해봐야 되는 종목이고요. 그리고 또 바닥에서 거래 나온 종목으로 오늘 에이티세미콘 같은 경우에 자, 이 종목도 요때 이제 306 돌파 관심으로 봤었던 종목이고요. 어제 뭐 거래는 많지 않게 음봉으로 훅 때려놓고 오늘 바로 다시 20% 넘게 거래가 늘면서 회복하는 종목 다시 한번 자리 또 찾아오는지 제자리 오는지 좀 체크를 해봐야 되고요. 트윔 같은 경우에 또 바닥에서 거래 터지면서 26% 상승, 그리고 데브시스터즈는 요때 한번 지난주에 거래가 한번 나왔고요. 거래 없이 또 음봉으로 내려왔다가 21선에서 오늘 15% 상승을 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얘도 지금 쿠키런 킹덤 관련해서 이제 BTS 협업 관련한 이슈와 함께 잘 상승을 했고 앞서 고점 자리를 돌파하면서 좀 윗꼬리 없이 잘 마감을 했는데 움직임 체크를 하시고 또 상승을 하더라도 위에 있는 또 이런 강한 저항 자리 또 체크하면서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YG PLUS. 자, YG 플러스가 지금 블랙핑크가 빌보드 200 1위를 했는데 그게 오늘 뉴스가 아니죠. 어제도 이제 이 뉴스에도 다시 올라가지를 못하네 라고 하면서 어제 지수 그렇게 밀릴 때 완전히 음봉으로 내려와서 아, 이거 이제 안 먹히는 뉴스인가 보다 싶었는데 오늘 대량 거래와 함께 바로 또 다시 치고 올라왔습니다. 여기서 방향 돌려주는지도 YG PLUS 움직임 봐야 될 것 같고요. 또 바닥에서 거래 터지면서 올라온 에어부산도 이제 움직임 한번 또 체크를 해봐야 되는 자리고, 또 상보가 오늘 거래 터지면서 올라왔는데 얘는 121선 자리만 항상 윗꼬리 올라오면 윗꼬리 맞고 내려오는 이런 자리, 오늘도 마찬가지 이런 핑크색 121선 자리 윗꼬리 맞고 내려오면서 우선 거래가 터졌기 때문에 관심에 두고 보기는 하는데요. 전에 봤었던 이런 그래핀 관련한 종목들, 지난주에 우리 거래 나오면서 봤었던 종목 기억하시나요? 자, 국일제지가 요때 이제 그래핀 뉴스로 한번 요 종목도 121선 윗꼬리 맞고 거래가 한번 터졌는데 지수 밀리면서 거래 없이 또 슬금슬금 내려왔다가 오늘 양봉으로 돌려주는데, 이런 그래핀 관련한 종목들이 또 이제 최근에 이제 아래에서 좀 거래들이 나오면서 또 돌아가면서 한번 또 종목들 순환매가 나오는지도 봐야 되는 이런 상황이고요. 자, 그리고 내일 또 관심 갖고 볼 수 있는 종목들 중에 지금 에이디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도 121선 요 자리 돌파 여부 중요하다라고 했는데 오늘 또 그 자리까지 아래꼬리 달고 붙여 놓습니다. 요 자리 돌파하면서 올라오는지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자, 306 자리 요때도 이제 저항이었었고 오늘 거래 늘면서 올라온 코디, 자, 이런 자리 돌파하면서 또 상승할지, 그리고 위에도 우선 장기 이평선들이 있기 때문에 쉽지 않은 구간이라는 거 명심하면서 거래와 수급 움직임 보면서 체크를 하시고요. 자, 나스미디어 요때 이제 거래 터지면서 306 돌파하고 움직임 보자라고 했는데 오늘 다시 양봉으로 올라오면서 자리를 살려놓는 이런 나스미디어 움직임도 체크를 해봐야 되고요. 자, 디에스케이는 이제 언제 방향을 돌려주면서 슈팅이 한번 장중에 나와도 좀 이상하지 않다라고 보여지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래도 올라오더라도 우선은 또 241선에 앞서 고점 있는 이런 7,000원 앞 6,000원 후반대 움직임에서 또 이제 물량 조절을 한번 고민을 하셔야 되고 또 이제 대응하셔야 되는 이런 자리인 것 같고요. 자, 아마 에스디생명공학도 이때 이제 306 돌파하면서 올라가 주나 싶었는데 거래 없이 슬금슬금 나왔다가 우선은 앞에 있는 저점, 요 저점 자리에서 다시 한번 좀 방향을 돌려주는 11% 상승, 그래서 요로 다시 한번 306 자리 올라오는지 보면서 또 다시 체크를 해보려고 하고요. 자, 조일알미늄도 시장 대비 안 밀리고 자리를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 아래꼬리 달고 자리를 잘 지켜주면서 또 한 번씩 거래 나올 때마다 양봉으로 끼있게 움직이는 종목이기 때문에 관심 두고 계속 체크를 하고요. 묵직한 종목 보시는 분은 요때도 이제 306 돌파 관심하면서 계속 봤었던 포스코ICT인데 36일선 이탈하지 않고 자리를 잘 만들어 놓습니다. 지금 계속 기관 순매수도 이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거래도 슬쩍 늘면서 또 이제 오늘 양봉으로 잘 올라섰는데, 자, 내일 이후 요 자리 돌파하면서 또 481선 이런 도전하는 움직임 나오는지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켄코아에어로스페이스도 306 다시 도전하고 있기 때문에 올라와서 안착하는지 여부. 자, 코텍 슬금슬금 계속 밀리지 않고 36일선 타고 어제도 36일선 아래꼬리 달고 자리 지켜주더니 오늘 또 양봉으로 또 이제 장기 이평선 쫙 모여있는 자리죠. 이런 자리를 안착을 했기 때문에 자, 여기서 우상향하고 올라가는지 계속 관심 갖고 보도록 하고요. 자, 청담글로벌 이렇게 체크해 놓은 가격에서 지금 맞고 내려왔는데 요 종목도 다시 한번 안착하면서 10,000원 올라오는지 봐야 또 앞에 있는 12,000원 이때 도전하는 움직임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방향 돌려주면서 올라오는지 확인하면서 좀 접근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에이트원은 제가 지금 지수 밀리는 거에 비해서 크게 자리 이탈하지 않고 자리를 버텨주고 앞서 저점 자리에서 올라오는 61선 타고 한번 올라올지, 이렇게 워낙 또 앞에 거래가 한번 대량 거래가 들어오면서 한번 잘 상승을 했었던 종목이고 지금 지수 밀릴 때 크게 이탈하지 않고 있으면서 다시 한번 또 거래 늘면서 슈팅이 나올 수 있을지 보고 있고요. 자, 한국정보통신은 21선 어제 오늘 지지해주고 있습니다.
지수 밀려도 우선 버티고 있는 이런 자리에서 다시 한번 자리 돌려주는지, 그리고 에이텍티엔도 지금 애플페이 관련한 우선 좀 두 종목으로 좀 압축해서 보고 있고요. 한국정보통신 움직임과 함께 또 에이텍티엔도 다시 한번 지금 거래 없이 좀 내려오고 있지만 다시 한번 언제든지 또 끼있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라서 체크를 하고요. 그리고 또 재건 관련한 종목, 그리고 네옴시티 관련해서 우선은 지금 유신도 우선 또 이제 저점이 좀 지켜지는지 여기서 방향을 돌려주는지 보고 있고요. 뭐 대모 같은 종목도 앞에 지금 거래가 들어오고 나서 슬금슬금 내려왔었던 종목들 다시 한번 또 이제 바로 내일 접근 이런 부분보다는 지지되는지 여부 계속 좀 잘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미글로벌도 어제 음봉으로 내려온 이후에 오늘 막판에 다시 한번 고개를 살짝 들어주는 거래가 늘면서 올라오긴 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들 이제 또 워낙 또 끼있게 움직였었던 이런 종목들이기 때문에 저점이 어딘지 계속 좀 체크하는, 매일매일 한번 좀 확인하면서 움직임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항상 지금 중요한 건 시황 지수 움직임 꼭 잘 체크하면서 보셔야 된다라는 점 명심하시면서 내일도 또 성공 투자하시고 또 시장 잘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방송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